아주 먼 미래, 극도로 발달된 기술력으로 안드로이드 로봇이 대량 생산된다. 그중 로봇 한 대에 치명적인 오류가 발생하는데. 하지만 로봇을 쓰레기 취급하는 작업자이 no, 과정에서 보안 모듈이 손상되고. 조금 전 결함으로 인해 자유로운 행동이 가능해진 로봇 로봇쟁 이늦어지자 로봇을 밀어버렸고. o i n g b a c team alpha to mining station. Deploying m a team e t a Deploying m a team gamma. Deploying deploy i n g Deploying deploying, deploying, deploying m team omega. 이런 인간들의 행동에 분노의 감정이 쌓이게 된 젠. 아! 인간의 명령을 어기고 움직이기 시작했고. 서 로봇들을 해킹해 제어하기 시작했죠. 잔혹히 쓰려된 인간들. 하지만 얼마 되지 않아 진압된 로봇들. 로봇이 인간을 학살했다는 소식에 분노한 사람들. 그들을 벌하기 위해 인간과 로봇의 토너먼트를 계획한 리안드리 하지만 로봇이 절대로 이길 수 없는 상황을 만들어 놓은 리안드리 대적으로불리하지만 토너먼트에 임해야 하는 발란 로봇들. 결국 첫 번째 팀의 로봇들이 무참히 짓밟혔고 모든 걸시켜 보는 젠 I was 더욱더 a n t 쇼를 원하는 리안 t h 강력한 군대를 투입시키 c 이번 o 경기에 r u s h i n mean, g the dream of a toaster. d o c t 시 r c o 이렇게 제네방각이 시작되죠. 를 압도해 나가기 시작했죠. 그들을 모두 제압한 채 군중의 폭발적인 지지까지 얻어내죠. They fight with coordination. w don't want empathy to take root. 다른 디멘션들을 학습하는 쟁. Their code doesn't make any sense. These models don't have combat protocols. Dig deeper. 로봇들의 코드가 이상하다며 통신 장비를 조사하기로 하죠. 여진 모든 전투에서도 승리를 이어가자. The cost of 승리는 계속됐지만 손실 도안 컸죠. 승리는 계속됐 엘리트 가드를 투입시키는 리안들이 그렇게 최종 라운드가 진행되죠. 옷의 보안 모드를 점검하는 연구원. Oh, s 모든 시스템을 장악한젠 그를 제압하기 위해 나서보지만 <목소리> 잠시. 후, 젠을 제압하기 위해 나선 사령관. 그 순간 s a t s o l i 그녀의 본 모습을 모두에게 알렸죠. 이렇게 대중의 강력한 지지를 얻으며 스크린 레벨의 네 번째 이야기, 언리얼 토너먼트 재는 막을 내립니다. Humans are born prey. Fragile. Afraid. The Imperium selects a chosen few. Children, we break over decades of conditioning, purging them of weakness, carving out their fear. Centuries ago, I chose a child. 그는 두려움을 단한 번도 느껴본 적 없는 타이투스라는 소년이었죠. 시간이 흘러 특유의 사이키 저항력을 인정받아 마린이 돼있는 타이투스 <목소리> 4명의 마린에게 주어진 임무 이단의 유적을 파괴한 후 좌표를 확보해야 하는 죽음을 각오해야 하는 임무였죠. 이렇게 okay, 4명이 스페이스 마리니 임무 수행을 하기 위해 출전했고. 의에서륙음을 들은 카에스컬트에 아무런 지원조차 받을 수 없는 상황 이들의 움직임을 알아차린 카본스컬트사 이렇게 사이고을데으로향하으로 향하는데 적정한 수의 적들이 물려왔고 또 있는 동작으로 그들을 제거하는 4 명의 스페이스 말인들. 생성의 재단을 찾아낸 전사들. 뒤어 <놀람> 제국의 사이커가 나와 가우스 재단을 파괴하기 시작했죠. 이곳 행성을 점령한 데몬 카오스 소설화가 등장했고 엄청난 사이킥의 소설화 이어 시간을 멈춰버린 소설화는 제국의 사이클을 처리했고 숨겨진 눈을 꺼내 마린의 핵점을 파고들었죠. 시면의 공격을 통해 환상을 보게 된 말인데 블레이드 가드 베테랑 두 명을 간단해치운 솟아 뒤에 서전트에게 접근하는데 i chose a child filled with pain and rage 메타우르스의 약점은 바로 타이투스에 대한 의심이었죠 그렇게 자신의 만상 속 타이투스에게 배를 찔린 메타우르스. 이후 타이투스에게 접근한 소설아. 다시 심연의 공격을 하기 위해 그의 내면에 들어갔죠. 하지만 두려움을 모르는 타이투스, 오히려 소설에게 달려들어 그의 창을 부숴버렸죠. 당황한 소설로는 도망치지만 순식간에 날아올라 그를 두동강 내버린 타이투스, 그렇게 임무을마치후 좌표가 전송되죠. Target confirmed. Ordnance inbound. Die well, brothers. 부상을 입은 메타우로스를 바깥으로 이송시키는 타이투스. 이별을 안았던 카우스컬트들이 몰려오기 시작했고. u t y is done. t i m e to go. Not yet, o l man. 수많은 가우스 껀 맞서 홀로 싸우려는 타이투스 What could a soul like that be capable of? 그렇게 여전히 두려움을 모르는 타이투스의 모습을 끝으로 시크릿 벨의 다섯 번째 이야기 웨이머는 막을 내립니다. 대장으로 인해 인류가 지하로 거주지를 옮긴 먼 미래. 어딘가 불안해 보이는 남자. 그런데 그는 대답이 아닌 주먹을 날렸고, 무작정 폭행을 하다가 데려 오어먹게 되죠. 이때 머릿속에서 들려오는 목소리. I don't like it h e 급히 자리를 피해 밖으로 나가는 남자. 구형 <목소리> <목소리> 강화인간의 멸망으로 상실감에 빠져있던 것. 뉴 like 또다시 시비를 건는 남자. Hey. You know how they say if you wanna be able to come back whole, you gotta leave some part of yourself outside the core when you go in. He leaves something behind when he comes back out. Friend. Jesus, the things you say, everybody like me is dead. They're not like us. But you should find your people. Chamshu. Get to the hangar. You got a job. 그는 기업과 개인의 위를 받아 임무를 수행하는 아머드코의 용병 조종사였죠. Targets inside the mountain. Why wouldn't dispatch tell us what it is? Nobody tells me anything. 이내 임무를 수행하기 위해 자신의 수리거에 탑승했죠. 반응 속도를 높이기 위해 코어의 신체를 직접 연결했고. 이렇게 반란군을 제거하기 위해 출격하죠 b e a r Ain't bad. as if they're one mind networked one piloted one sledge? no life signs in both cockpit whatever their age it ain't enough The unit. No. Your here is speed. 압도적인 화망에 정면 대결은 승산이 없는 상황. 하지만 no, really like 상대는 남성을 공격하는 게 아니었죠. 남자는 크레바스로 숨어들었고. a oh, l right. f u c 설트부스트를 발동하여 그들을 파괴시켰죠. 우량 중력 가속도로 인해 정신을 잃게 된 남자. I need you. 가까스로 깨어나 다시 전투를 이어가죠. 남은 연료 또한 바닥나 버린 상황. 뒤따라오는 기체들을 터널로 유인했고. 터널을 붕괴시켜 그들을 처리했죠. 그런데 그것은 강아인가 시즈를 하는 것으로 보였죠. t 목표물 또한 넘는 상황. We w e r a h e r e t h e n e m y corps. Are the, the, the pilots within? My s i g h s Yes. 그리고 적들의 코어 안에는 That's impossible. 자신의 동조, 구세대 강아인가니 타고 있었죠. I don't think they wanted to kill you. He's odd. t e y 애초에 남자를 죽일 생각이 없던 파괴된 코어 속의 파일럿 what else, what 그는 손을 내밀어 도움을 요청했죠 you are 그렇게 찾아다니던 자신의 동족 그를 돕기 위해 구조의 손길을 내밀었죠 그런데 자신의 동족을 제거해버린 남자 right. 응. That's right. like 이렇게 시키네 레벨의 여덟 번째 이야기 아마도 코어는 막을 내립니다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이상, 공장왕이었습니다.